자비는 그 빛이 밖으로 번지는 일이다. 둘은 떨어질 수 없단다. 맑음이 가득 차면 넘치는 빛은 자연스레 세상을 비춘다. 승청은 연등 안의 작은 불씨가 바람결에도 꺼지지 않음을 보고 자비의 빛이 또한 꾸준한 맑음임을 이해했다. 그날 밤 승청은 수행일지 마지막 줄에 이렇게 적었다. 먼지를 보는 눈이 거울이구나. 나를 닦기 전에 이미 나는 빛이었구나. 그는 마지막으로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다. 들숨엔 나는 맑다, 날숨엔 모두도 맑다를 마음속으로 읊었다. 그리고 이 문장을 앞으로 하루에 1000번씩 반복해보기로 결심했다. 1000이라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았다. 중요한 건 숨이 계속되는 동안 거울을 잊지 않는 일이었다. 이렇게 하루가 저물었다. 승청은 내일 새벽에도 스님과 함께 마당을 쓸 것이다. 빗자루가 돌바닥을 스칠 때마다 먼지가 무슨 모양으로 흩어지는지 스스로 살펴볼 것이다.